감사합니다. 다 읽고 하셨으니까. 자, 그 선한 목자, 요한복음에는요 7가지 자기 선언이 있습니다. 또 원어로 ἐγώ εἰμι, 예, 그리크 말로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다 이래가지고 7가지. 그 앞에서 나온 것 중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6장 35절. 그 다음 나는 세상의 빛이다 8장 12절. 오늘 10장 7절에서 나는 양의 문이라 9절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14절에 있는 것처럼 나는 선한 목자라 네 번째. 그 다음에 이제 11장에 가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14장에 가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크리스마스 메시지고요. 20일 날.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15장 1절에서 나는 참 포도나무다. ἐγώ εἰμι. 예, 예수님의 7가지 자기 선언. 자, 나는 선한 목자다. 예, 다른 것보다도 이 두 절 보면요. 14절 15절은 예수님은 선한 목자. 예, 그 다음에 그 선한 목자하고 대칭되는 것은 그 다음에 도적이요 강도라고 그랬습니다. 나보다 먼저 온 것은 강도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그 때를 무척 강조합니다. 정말 우리가 매사를 하는데 때가 참 중요하죠. 예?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예? 때가. 그래서 주님도 계속 가나혼인잔치도 내 때가 되지 않았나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러나 그 당신의 때에 대는 조금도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아무리 죽이겠다고 해도 돌로 친다고 해도 자기 때에 하나님이 그를 아들을 내세운 그 목적과 뜻을 분명하게 나타나셨죠. 예. 자, 그래서 그 강도 앞에 나온 것처럼 나보다 먼저 8절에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라. 예. 자, 그러면서 선한 목자는 여기 보니까 요 한 구절만 보면 나는 내 양을 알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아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름 그대로 압니다. 우리 존재를 다 압니다. 우리의 나는 것부터 지금 이 아침에 온 것부터 앞으로 장래 어떻게 될 것 다 압니다. 아멘. 자, 그게 어디 나오냐면요, 요한복음 앞부분에 보면 그 나다니엘을 만날 때, 네? 나다니엘을 이제 만날 때 내가 나다니엘이 놀라는 거죠. 저분이 나를 어떻게 알았나? 내가 무화과 나무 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 아는 거죠. 바돌로매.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아마 12제자 중에 나다니엘은 바돌로매다 이렇게 하는데, 자, 예수님이 그래서 그 양을 아시는 거예요. 자기 양을. 왜냐하면 그건 자기에게 속했기 때문에. 예. 그래도 여러분에게 최고 행복은 뭡니까? 내가 주님께 속했다는 것이 여러분의 현 주소고 본적이고 여러분의 존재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멘. 내가 주님께 속했다. 그러니까 주님은 자기 양을 반드시 챙깁니다. 예? 나는 내 양을 알고 이름을 알고 뭐예요? 여러분의 아픔과 상처와 여러분의 위시와 여러분의 모든 걸 다 아는 거예요. 그 주님 앞에 기도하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주님 다 아시죠? 그리고 내가 정말 그 모든 것을 쏟아놓을 때, 예, 주님이 내 모든 것을 다 받으시고 접수하고 해결하는 줄 믿습니다. 아니, 세상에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 이거만큼 큰 위로가 어디 있습니까? 어떤 때 남편도 잘 못 알아줘요. 그죠? 당신이 내 문제를 알아. 예? 어머니의 딸이, 엄마 내가 정말 이런 일을 아세요? 예. 뭐 자기들끼리 누구나 자기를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모르는 거지 나도 모르는 걸 주님은 다 아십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그분을 믿으셔야 돼요. 내가 모르는 것까지 그는 다 아시고 나에 대해서 나의 과거와 오늘과 영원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분이 정말, 예, 아내가 아니래도 남편이 아니래도 주님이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든든한 거예요. 예, 그분을 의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 앞에 다 아는 앞에서 우리가 뭘 감추고 뭘 속이겠습니까? 주님 아시죠. 어떤 때는 너무 할 말이 없어. 너무 힘들어서 주님 아시지요. 예, 밤새도록 주님 아시지 않는데도 주님이 주실 것을 다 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하신 줄 믿습니다. 예, 나는 내 양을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양도 나를 알고, 이게 우리가 할 일이잖아요. 주님이 나를 알면 나도 주님을 이제 알도록 우리가 생명을 바쳐서, 예, 여호와를 힘써 알자. 예? 그가 나오시면 새벽 빛까지 일정하니. 예? 그래서 주님을 아는데 여러분이 정말 모든 사건을 그걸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시기 바라고, 주님을 아는 일로 여러분이 최고 행복을 여러분 삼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을 알면은 그만큼 우리가 누리게 되고, 그만큼 자신에서 해방되고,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속한 걸 알고 세상에 무엇도 겁나지 않아요. 그죠? 주님을 아는 만큼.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이잖아요. 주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가정의 어려움을 통해서, 회사의 어려움을 통해서, 나라의 어려움을 통해서, 시대의 아픔을 통해서, 그 모든 걸 통해서 다시 말씀이신 예수 앞에 가니까 예수님이, 예, 그를 그 모든 사건으로, 그 모든 우리가 심지어 역경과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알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을 알라는 목적으로 여러분 생각하면 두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죠? 이 아픔을 통해서 네가 내 아픔을 좀 알아라 그러지. 예? 우리가 정말 어떤 분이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정말 못 살겠다는 그런 결정분이 없는 거예요. 집안도 힘들고, 예? 정말 뭐 다 힘들어서, 예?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네가 내 아들의 십자가의 고통을 조금이나 아냐.
네가 그렇게 아프다고 그래도 내가 아픈 거는, 그죠? 예? 정말 세상 말로 새발의 피야, 이런 식으로 마음에 깨달으니까 그냥 거기서 그냥 통곡하고, 예? 지금 해방됐다는 거예요. 자기 아픔에서. 여러분 십자가의 고통을 아십니까? 예? 그럼 우리는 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치스러워, 죄송해요. 그 아픈 건 다 아픈 거지만은 주님에 비하면 너무너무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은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모두를 위해서. 예. 예. 자, 그러므로 주님을 아는 일에 여러분이 정말 행복의, 예, 여러분 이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뭐 아무도 시험 들 게 없어요. 예. 나라가 어렵다, 그 나라 가지고 욕할 거 없어요. 하나님, 이 나라를 내가 정말, 이 나라에 내가 태어난 것을 내가 정말 정말 싫어요 막 이러고 하는데도 그것이 그래도 네 나라다. 그 나라를 품고 기도해라. 그 나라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래서 하나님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것 때문에 더 깊이 안다면, 예? 그는, 예, 정말 하나님이 그 나라를 위하여 중보자로 하나님이 쓰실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양도 나를 아는 것은, 자, 그 다음에 15절까지 읽겠습니다. 15절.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우리가 이거에서는 정말 내가 너를 위해 목숨을 버렸노라, 버리노라. 예? 자, 이 앞에서는 우리가 정말 그냥 그 예수님 만난 그 마리아처럼 그냥 우는 것뿐이 없죠. 라보니, 선생님이요. 예? 내가 정말 무덤에 가서 예수님의 시신에 가서 향유를 바르고, 예, 그랬지만 주님은 벌써 부활하셔서, 예, 마리아 옆에 있는데 동산지기 아니라 주님이잖아요. 라보니, 선생님. 예? 자, 누가 어떤 수준으로 우리를 아시냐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그죠? 아버지와 아들은요, 하나도 여러분 감춘 게 없고 속이는 게 없고 다 드러나죠, 그게. 예? 아버지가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그 수준으로 나는 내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 그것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우리도 이제 어떻습니까? 그 은혜를 입어서 나도 하나님이 내게 맡긴 양들을 위해서. 그게 세례요한 그 시몬 베드로잖아요. 예? 그 21장에 가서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정말, 예? 주님 떠난 자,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자 찾아오셔서 디베랴 호숫가에서 밤새 세상 일로 다시 back to, 자기 옛날 일로 간 자에게 찾아가서 굳이 세 번씩이나 네가 이 모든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면서 주님께서 당부, 부탁, 권고, 요청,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주의 음성으로 이 아침 듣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주의 목자로, 여러분 우리가 내가 구원받고 나는 하나 그냥 구원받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 누구에게 주님이 안 계신 자를 여러분이 주님처럼 보내시는 거예요. 시험 든 그 가정에 보내고, 지금 뭐 부부끼리 싸워서 뭐 결단날 위기에 있는 그 부부에게 전화라도 보내고, 그래서 여러분을 목자로, 목자장이 여러분을 목자로 쓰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까지 하셔야 돼, 그죠? 이게 사명이에요. 저들은 그렇게 그 부부끼리 하니까 우리는 만약 입고 부부니까 하나님 이 은혜를 정말 흘려보내서 저 편안치 못하고 늘 싸우는 부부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목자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버리면 뭔다 그래? 버리면 얻는다 그랬잖아요. 예? 여기 있죠. 17절 보세요. 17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18절까지요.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제 스스로 버리는 거지. 전에는 뭐 내가 협장이니까 하고 내가 목사니까 하고 이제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큰데, 그 가정을 생각하면 내게 주신 하나님은 너무너무 큰데, 그래서 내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좀 나가도록 우리가 늦은 밤이라도 찾아가는 거고, 정말 그분들이 우리를 반대하고 걷어찰 만큼 해도 또 찾아가서 어떻습니까? 주님의 사신으로, 주님이 세운 목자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 말씀에 복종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겁니다. 근데 선한 목자 보면 삯꾼 있잖아요. 삯꾼은 이리가 오는 거 보면 양을 놔고 도망간다고 그랬어요. 예. 정말 이것도 주의해 드려야죠. 주님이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나도 주를 위해서 이제 정말 모든 것을 주께 맡겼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붙이는 가족이나 주님께서 붙이는 성도들이나 주님께서 붙이는 여러분이 같은 지역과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이 주의 주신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한 가정을 감당한 목자요, 한 사람은 한 지역을 감당한 목자요, 한 사람은 한 세대를 감당한 목자요, 한 사람은 정말 그 자기 어떤 generation을 다 감당하는 그런 그릇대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신 목적대로 세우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각기 자기 역할을 하면은 주님이 정말 그들을 이 마지막 때 다 네트워킹에서 쓰는 거죠. 어저께도 참 감사하더라고요. 애들이 막 두 권사님 가정에 와서 같이 심방해주고 같이 증원군이 와서 우리가 할 말씀 다 하시고 말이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아멘. 이게 동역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고난을 같이 하고 기쁨을 같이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사모할 때 하나님이 다 은사대로 그 기질대로 하나님 그 기회대로 다 쓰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게 스스로 버리노라 이거지. 이제 스스로. 전에는 시켜서 했고 억지로서 했고 사명으로 했지만 이제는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말할 수 없는 거지. 그냥 눈물뿐이 안 나오는 거지. 감사의 눈물. 주여, 예. 주님이 오늘도 쓰시옵소서. 여러분도 오늘 선한 목자 되신 목자장 되신 예수님을 따라 그 목자장을 아는 일을 정말 여러분의 최고의 행복의 이유로 삼고 오늘도 주님이 가게 하는 직장에서 세우는 가정에서 여러분이 나간 그 영혼 앞에서 하나님의 정말 종들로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이루소서.